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읽기 출애굽기 12장 21절에서 51절, 누가복음 15장, 욥기 30장, 고린도전서 16장. 첫 번째 출애굽기 12장 21절에서 51절, 유월절과 이스라엘의 출애굽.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출애굽기 12장 21절에서 51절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명령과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을 기록합니다. 모세는 장자재앙을 피하기 위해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야 한다고 명령하며, 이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죄에서 구속될 구원의 그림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장자들을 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중요한 사건이 됩니다. 2장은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과 구속의 능력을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출애굽기 12장 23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 영원한 심판에서 보호받는다는 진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의 희생을 믿음으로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그의 은혜를 묵상하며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 본문 누가복음 15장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누가복음 15장은 세 가지 비유, 잃은 양, 잃은 드라크마, 잃은 아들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죄인을 향한 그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것을 찾아 구원하려 오셨다고 말씀하시며 특히 탕자의 비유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한 사랑과 용서를 강조하십니다. 이 비유들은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죄인을 기쁨으로 받아들이시며 그를 온전히 회복시키심을 나타냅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누가복음 15장 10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죄인을 찾고 회복시키시는 분이심을 깨달아야 합니다. 교회는 회개하는 자를 환영하고 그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도 잃어버린 영혼을 찾고 복음을 전하는 데 헌신해야 합니다.
세 번째 본문 욥기 30장 욥의 절망과 하나님에 대한 부르짖음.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욥기 30장은 욥이 자신의 비참한 상태를 한탄하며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심정을 토로하는 내용입니다. 욥은 과거의 영광과 현재의 고통을 대조하며 내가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며 라고 말합니다. 그는 고난이 단순한 형벌이 아니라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이 장은 고난 속에서 신앙이 흔들릴 때 인간이 경험하는 절망과 혼란을 잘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욥기 30장 20절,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삶에서 고난을 겪을 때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며 그의 계획 안에서 모든 것을 선하게 이루십니다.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인내해야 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본문 고린도전서 16장 교회를 위한 헌신과 신앙의 확립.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고린도전서 16장은 바울이 성도들에게 연보를 권면하고 믿음의 공동체가 서로 도우며 하나님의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것을 강조합니다. 그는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라고 격려하며 성도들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것을 촉구합니다. 또한 주님의 일을 행하는 자들을 존중하고 함께 협력할 것을 권면합니다. 이 장은 신앙 공동체 안에서의 헌신과 연합의 중요성을 가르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3절에서 14절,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믿음 안에서 굳게 서고 사랑으로 행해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돕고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헌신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행동이 사랑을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감사합니다.